응? 응.
안녕하세요.
삼십, 삼십.
유튜브 찍어요?
응. 아, 가보자. 아, 올라오는 것만 되는구나.
우와, 우와. 아니, 우와, 우와. 우와, 이거야? 아니, 제일 멋져.
음, 외국에서 만들었거든. 한국 게 아니야.
레고요?
외국에서 저 저기서 만든 거라서 아마 퀄리티는 최고일 거야.
한국은 구려요?
좀 한계가 있지.
살아있죠, 저기.
사람 있어. 아, 광화문, 콜로세움, 스톤헨지 여기다. 기원전 이천육백 년. 그, 끝나고 굿즈 사는 거지. 이게 저, 이 배 타고 가는 거야.
아,
어, 여기서 저쪽 배경으로 찍으면 좋겠다. <gasps> 와, 피라미드 봐. 여기, 여기 둘이 여기 와봐봐. 여기, 여기, 여기 있어. 여기 있는 것처럼, 여기 온 것처럼 이렇게 연기하자. 좀 앞으로 나와. 그림자 때문에 좀 앞으로. 어, 좀 더 앞으로. <laughs> 삼월, 삼월까지 일 년 동안.
한 이삼십 명 정도, 이십 명은 들어가나? 그죠? 한 그 굿즈는 뭐 어떤 거야?
이걸 보고 나면 아마 어떤 굿즈 갖고 싶은지 생각이 나요.
아, 저기 인형도 있네. 저기 뭐야, 곰돌이야?
사람이 에이아이인가요?
에이아이.
해야 된다고.
이집트가 되게 멀잖아.
계속 깎아야 된다고. 그런 거 스트레스 받거든. 응?
선생님 어떻게 되는지. 선생님.
어땠어요?
이게 좀 어지럽긴 했는데 근데 재밌고 추억을 남긴 것 같아요.
평가. 어. 어. 어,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가요?
네.
어.
진짜 여긴 또 와, 한 번 또 와보고 싶어요.
이집트 진짜 와본 것 같아요.
네.
아까 그 이집트 꼭대기 오르니까 진짜 멋있더라고요.
맞아요. 그거 올라가는 게 진짜
똑같이 느끼는 거구나. 진짜 올라가는 느낌이 들더라고. 응.
누르면은 나오고 이렇게 파란색입니다. 글씨는.
어, 파라오네요, 파라오.
맞아요, 파라오. 글씨는 또 파란색으로 이렇게 써주고요.
아.
이거는 피라미드.
네, 키링.
굿즈입니다. 피라미드고 엄청 멋지게 잘 만들었어요.
진짜 멋있다, 이거.
여기 여러분들도
우리 아까 우리 여기 위에, 위에까지 올라갔잖아요.
여기 오셔보는 거 추천합니다.
<laughs>
여기 오면 정말 재밌어요.
유튜버로서 자질이 보인다.
경준튜브, 케이제이튜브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
아, 네.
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그 고양이가 나왔을 때 막 올라가는 게 정말 다, 정말 좋고 재밌어요.
음. 나는 그, 그 여왕의 무덤이라고 하는데 뒤쪽을 보라고 했을 때 끝도 없이 저 밑에 내려가 있는 계단. 그거 볼 때 와, 공간감이 그냥.
진짜 여기 안 오시면 후회합니다. 빨리.
어, 그쵸? 돈이 안 아깝죠?
네. 하나도 안 하고. 쿠푸왕의 피라미드 와보세요.
이건 예약을 해야 되고 그 시간에 맞춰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
정, 진짜 정말 강추를 드립니다.
다른 막 미술관 이런 거는 막 줄 서서 봐야 되는데 이거는 딱 한정되어 있으니까 문양이 있네요.
그리고 이런 것도 살 수가 있습니다. 이런 탱크. 탱크도 살 수 있고 엄청 멋져요. 어렵긴 하지만 정말 정말 맛있어요. 여기 카페는 젤라또가 생메뉴입니다. 쫀득하고 엄청 맛있어요. 여기 카페 그냥 여기 건물 전
채널 하나 개설해야겠다.
그냥 경준이 이제 유튜브
네, 네네.
경준이 찍어주세요. 이걸로 영상을 만든 거예요.